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도 역시 먼저 공지사항부터 안내하고 본격적인 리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타로를 배웠으나 아직까지 중심 키워드만 생각나고 막상 리딩을 하려면 연결이 잘 안되는 분, 타로 리딩의 신세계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 타로로 전업 상담사 또는 투잡으로 활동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다음 자막에 나가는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그 갈증과 해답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청룡띠 해가 밝은 지도 오늘로 벌써 보름이라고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정말 빨리 흘러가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 신년 계획 세우신 거 꼭 변치 않고 실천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간 타로 리딩이 안 되어서 고민이었거나 아, 올해만큼은 제대로 타로를 배워서 다른 분들에게 자신 있게 타로 리딩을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다음 자막에 나가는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그 해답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저와 세 번의 수업을 진행할 경우 온라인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오늘 리딩은요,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여 평소 자신의 이름에 불만을 갖고 있던 여성분이 금년 청룡띠를 맞이하여 인생의 리모델링을 해야겠다고 하면서 개명을 하게 된 사연입니다. 만나서 사연을 들어보니 나이는 사십 대 중반이고 결혼도 안 했으며 과거 지인분에게 투자를 했다가 그것이 잘못되어 신용불량자까지 갔던 시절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니 도저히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리저리 수소문하다 저와 인연이 되어 개명 상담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분은 특이하게도 개명을 하면 자신의 인생에서 특히 어떤 부분이 좋아질까라고 하는 질문을 하셨고 그 질문에 대해 타로 카드를 뽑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 사십 대 중반의 여성분의 그 질문에 대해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 여성분이 궁금해했던 질문에 대해 카드는 이렇게 나왔고요. 특히 결과 카드 페이지 펜타클 나왔고, 그 다음에 아, 뭐 개명으로 인한 어떤 그런 음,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아, 이거는 아, 그분의 인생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을 보게 됐는데요. 현재와 미래 이런 식으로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 질문이 뭐냐 하면 아, 이분은 아, 개명을 하게 되면 특히 자신의 인생 분야에서 어떤 것이 많이 좋아질까요? 라고 하는 아, 그런 구체적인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도 어, 많은 분들의 개명을 아, 도와드리고 어, 직접적으로 이제 해드렸습니다만은 이런 아, 질문은 한 적이 별로, 이, 아, 질문을 들어본 적이 별로 좀 없어서 어, 살짝 아, 당황스럽기도 했었는데요. 자, 개명을 했을 때 이분한테 어떤 변화가 아, 올까? 아, 그래서 카드를 뽑아봤더니 일단 페이지 펜타클이 나왔다는 거예요. 일단 아, 펜타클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아, 뭔 이, 이분의 인생에 있어서 아, 일단 재물적인 금전적인 변화가 아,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죠. 아, 사연에서 어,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분은 한때 에, 지인분에게 투자를 했다가 신용불량자까지 가는 아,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음, 많은 분들에게 이제 좀 어, 어떤 투자 문제가 얘기가 나온다면 좀 의심의 눈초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정말 알토란 같이 지금 어, 자신의 노후에 대한 어떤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데, 다행히 이, 지금 에, 여기서 어, 카드에서는 아, 개명을 하게 됐을 때 에, 요런 어, 펜타클, 즉 아, 금전적인 부분에서 좋아질 것이다라고 이제 나타난 거죠. 사실 정말 저도 좀 아, 놀라웠었던 것이, 이분은 아, 제가 사주를 봤는데 사주에서는 재물이 없었던 어, 그런 어, 분이에요. 아, 사주에 재물이 없다라고 해서 어, 꼭 아, 돈이 없이 사는 어떤 재물이 없게 사는 그런 거는 아닙니다만은, 이분이 바라는 것이 에, 재물이언지 아니면 뭐 결혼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개명을 했을 때 에, 일어나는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아, 바로 어, 재물적인 면에, 금전적인 면에 있어서 많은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어, 뜨게 됐고, 다만 아, 페이지라고 하는 어린 소년이 펜타클을 들고 있는 것으로 봐서 어, 개선은 되겠으나 아, 뭐 엄청나게 많이 버는 어떤 그런 것은 아닐 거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사십 대 중반에 흘러가면서 어, 직장 생활도 어, 사실 뭐 그렇게 연봉이 많은 그런 회사도 아니고, 어, 그런데 갑자기 뭐 어, 퀸이나 킹이 예, 뜨는 그런 상황은 아닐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여러분들 해보실 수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음, 펜타클 에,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 페이지 펜타클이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금전적인 재물적인 분야에 있어서 상당히 개선될 거다라고 하는 그런 아, 긍정적인 측면이 이분에게 개명으로 인한 효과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지금 이분은 어떤 심리적인 상태가 있나 보니 아, 정말 아, 인생에 있어서 많은 아, 굴곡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현재 이 카드의 주인공은 이 등 돌린 아, 이, 이분이죠. 이 사람인데 결국은 아, 자신이 인생의 실패자라고 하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다. 이렇게 이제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어, 사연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도저히 예, 자신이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특히 금년도가 아, 청룡띠해라고 어, 방송에서 자꾸 떠들어대니까 아, 진, 정말 아, 올해만큼은 아, 좀 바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생의 패배자라고 하는 어떤 이런 어, 감정을 잇는데 이런 것을 좀 어, 뭔가 좀 바꾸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자, 그러면서 미래 카드 놓고 보면 여기 보면 아, 전체적으로 금전이 예, 지금 아, 많이 개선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향후에 예, 그, 어, 그것이 몇 년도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렇게 웨딩의 카드가 나오는 걸로 봤을 때는 현재 이분은 결혼도 안 한 그런 아, 상, 아, 분인데 향후에 놓고 본다면 아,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도 할 것 같은 그런 아, 카드가 지금 떴기 때문에 아, 굉장히 이분은 아, 이걸 보고 어, 많이 흡족해 했었던 그런 상황이었었어요. 일단 아, 재물도 좋아지고 현재 사십 대 중반이, 아, 중반이지만 결혼도 안 한 그런 사-, 상황이지만 향후 놓고 본다면 시간의 흐름에서 놓고 봤을 때는 아, 아, 나중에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까지 하는 그런 카드가 아, 나왔다. 아, 이분에게는 정말 아, 개명의 인생에 정말 중요한 아, 변곡점이 될 것 같다. 아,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아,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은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 아끼지 마시고 어, 팍팍 눌러주시고요. 저의 동영상을 봐주시는 아, 여러분들께 늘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여기서 모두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